앞머리 자르기.
앞머리 자르기! 얘가 이마가 넓긴 하잖아요. 근데 이마가 또 예뻐. 근데 친구들이 너무 보기에 좀 안타까웠나 봐. 댓글에 제발 준이 앞머리 좀 내려주면 안 되나요? 앞머리 내리면 예쁠 것 같아요. 킹메? 막 그리고 인스타는 뭐라고 하지? 디엠? 엄청 보내가지고 앞머리 좀 내려달라는 거야.
나 앞머리 기르고 있는데.
<laughs> 아니 근데 내가 볼 때도 내가 볼 때도 너무 대머리같이 보일 때가 있어. 자, 사이드 뱅 내려줄게요. 제가 생각보다 잘 잘라요. 아니 아니.
<laughs> 망치지 마 진짜.
일단 이렇게 내려주고.
내가 엄마를 믿을 수가 없어.
나 잘 잘라. 가르마가 계속 나 있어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삼각형으로 먼저 제일 짧은 부분 할게요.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 앞머리를 많이 잘라놨거든요. 이렇게 잡아당기고 자르면 안 돼. 이렇게 조금 살짝 놓고 그냥 저는 막 그렇게 겁내면서 안 자르거든요, 머리. 가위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약간 밀리네요. 음, 이렇게 되고요.
엄마.
걱정하지 마세요.
걱정하게 되는 비주얼. <laughs> 이거 뭐 일본어 사람이야?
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.
가마치 가레 가지 아다가 아마.
<laughs> 뭔 소리야. 두 번째 역할은 약간 입술, 약간 입술 정도.
나 진짜 겁나 하얘 보이잖아?
음, 안 해 보여요? 입술 정도로 자를게요. 이렇게. 어, 그 다음에 아, 움직이지 마!
완전 원숭이 같이 생겼다.
그냥 있어!
자로 재고 자르지.
음, 이 정도, 턱선 길이 정도로 자를게요.
오.
근데 혼자, 이모가 하는 거 보고 혼자 집에서 해보면 안 돼요. 난리 나요. <laughs> 여기는 이 정도, 이 정도 길이감을 자를게요. 일단 보세요.
이쁜데?
이렇게 세, 세 칸이 이렇게 났죠? 이게 세 개의 층이 있잖아요. 이거를 이제 사선으로 다듬어 줄 거예요. 이어진 선이 뚝뚝뚝 안 끊기게 이렇게 사선으로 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쫙 이렇게 내려오게 됐죠? 어색하지 않게 이어지는 선들이 뚝뚝 끊기지 않게.
엄마 이거 너무 구렛나루 만들기 하는 거야?
지금 조금 망했네요.
어, 아니 뭐해!
<laughs> 섞이면 괜찮아요.
<laughs>
지금 앞머리가 너무 착 달라붙어 있어가지고.
이거 안 망한 거 맞아요?
음.
여, 여기도 잘라. 귀여워?